오늘 내용은요, 국내 최초, 아니 어쩌면 세계 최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가 아주 예전에 아이폰, 아이패드로 초고음질 녹음을 활용할 수 있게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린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호응이 좋았고 정말 유용하게 잘 썼다라는 의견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아쉬움으로 지적된 거가 길이가 좀 짧아서 길게 좀 쓰고 싶은데 그런 걸 못 쓴다라는 부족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그 이후로 한참 지나고 나니까 그 부분의 사용성이 훨씬 좋아졌더라고요. 써보면서 알게 된 사실을 오늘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패드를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아이폰, 아이패드 상관없이 쓸 수 있는 겁니다. GarageBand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자, GarageBand를 이렇게 열게 되면 프로젝트를 만들 수가 있죠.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레코더가 나오죠. 이게 노래를 녹음할 수도 있고 악기를 녹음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 기능인데, 여기서 이 추가 사운드를 눌러서 Fun에 가면은 클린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린을 선택해주면 깨끗한 사운드로 녹음을 할 수 있게 하는 기본 녹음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지난번에 알려드렸다시피 이 마디로 녹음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플러스를 눌러서 이 섹션 구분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녹음되는 시간만큼 마디가 알아서 생성되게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굉장히 쉬웠어요. 설정에 가서 여기 고급 설정에 가면 multitrack 녹음 기능도 킬 수 있고, 그리고 이십사 비트 녹음을 할 수 있다. 이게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듣는 디지털 음악 십육 비트고요. 초고음질, 매니아적인 음질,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쓰는 게 이십사 비트입니다. 이십사 비트를 쓰면 뭐가 좋냐? 소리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커져요. 그러니까 나중에 후보정을 할 때도 유리하고 전문 작업용으로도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어쨌든 이십사 비트 녹음을 여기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실행까지 해주면 나가 있을 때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녹음 기능을. 그래서 녹음을 하게 되면 이 녹음이 되는 거죠. 이건 꺼주고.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녹음이 되는 거였는데, 그런데 이 녹음 제한이라는 게 재미있게도 마디 단위입니다. 예전에는 이게 삼백이십 마디까지 가능했었어요. 육백사십 마디까지 이제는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배가 된 거죠. 어 그러면 대략 어느 정도로 녹음할 수 있을까? 템포라는 게 있습니다. 이 템포라는 게 있는데 이게 사실은 원래 비피엠이에요. Beat per minute이라고 일 분당 몇 비트가 들어가냐 이거거든요. 자, 요런 사이트가 있는데 길이 계산기라는 걸로 한번 길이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백십 비피엠일 때 최대 길이죠. 육백사십 마디는 약 이십삼 분 십육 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백십으로 해놓으면 초고음질 녹음을 이십삼 분 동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강의 녹음 같은 거 한 시간으로 하고 싶은데 부족합니다. 그런데 이게 템포가 사십까지 최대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쭉 떨어지거든요.
사십까지 떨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느려지니까 마디에 천천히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자, 비피엠이 사십일 때 이 육백사십 마디는 얼만큼 녹음이 가능하냐? 한 시간 사 분 녹음이 가능한 겁니다. 야, <laughs> 이거 혼자 알게 돼갖고 너무 <laughs> 흥분해갖고 한 시간 사 분까지 초고음질 스튜디오 퀄리티로 녹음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같은 경우에 맥북 프로 십육이랑 똑같은 마이크, 고급 사양의 마이크를 넣어줬기 때문에 더욱더 활용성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의 음질이 어느 정도 나오느냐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 어때요? 상당한 퀄리티로 결과를 뽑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요, 이 초고음질로 한 시간 사 분을 이십사 비트로 녹음하게 되면 용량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육십사 기가 아이패드를 쓴다, 뭐 아이폰 용량이 별로 안 남았다 그러면 너무 압박스럽겠죠. 특히 강의 녹음 같은 거를 한 시간씩 끊어서 한다. 그런데 또 해결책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garageband는 너무나 고맙게도 외장 하드, 외장 에스에스디에 대응합니다. 프로는 꽂으면 인식하는 거 아시죠? 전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에스에스디 티 파이브인데 꽂으니까 이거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여기다가 플러스를 눌러서 프로젝트를 만드세요. 그러면 똑같이 나와요. 똑같이 나오고 아까처럼 그냥 바로 클린 만들어주면요, 외장 장치에 있다라고 요렇게 나와요. 모든 작업이 외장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 정상적으로 이 외장 에스에스디에 육백사십 마디까지 꽉 채워서 한 시간 사 분 녹음이 된 겁니다. 제 아이패드의 용량을 침해하지 않고 간단하게 에스에스디를 해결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활용하고 싶다, 아니면 맥으로 옮기고 싶다 할 때 그냥 공유만 해주면 되거든요. 외장하드든 내부에 저장한 거 똑같은데 이렇게 새 문서로 다시 나가서 꾹 누르거나 또는 우클릭을 해갖고 여기 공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를 눌러서 원본으로 보내서 맥에서 여실 분들은 프로젝트로 보내면 되고요. 엠포에이로 뽑으실 분들은 노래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엠포에이가 있고, 또 이거의 장점, 초고음질을 그대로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웨이브 이십사 비트로 이렇게 뽑아주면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에스에스디 열심히 읽고 있죠? 여기서 뽑아내서 export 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출력이 됐죠? 보니까 파일이 요렇게 외장하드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아이패드의 정상 복사가 출력이 잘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제 이런 솔루션이 있기 때문에 아이패드 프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에스에스디 활용해서 용량 절약하시면 되고, 뭐 둘러보다가 특정 부분에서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거나 할 때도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터치 한번 하셔갖고 분할이 있어요. 그래서 분할을 해서 이렇게 가위를 당겨주면 잘리거든요. 필요 없는 부분만 이렇게 바로 삭제해주면 되기 때문에 길이를 더 절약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게 비파괴 방식이기 때문에 마이크를 이렇게 두 번 누르면 다양한 프리셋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컬 가시면 나레이터 세팅 같은 걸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톤 조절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자유롭게 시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실험하다가 이걸 알게 돼서 너무 유용하고 기분이 좋았거든요. 도움을 받으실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녹음하실 때 꼭꼭 적용해 보셔서 고퀄리티의 결과물을 편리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